안녕하세요. 끝판남 지탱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이알에이 전속 임대 물건으로 도곡동 주민센터 사거리 대로변에 위치한 셀라 빌딩입니다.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의 건물로 삼 층부터 육 층까지 임대 가능합니다. 삼 층과 사 층은 임대면적 백이십이 평에 전용면적 칠십일 점 사육 평이고 오 층은 임대면적 팔십구 평에 전용면적 오십이 평, 육 층은 임대면적 칠십이 평에 전용면적 사십삼 평입니다. 각 층마다 천정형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으며 특별히 넓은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내부에 기둥 하나 없이 시원하게 탁 트여 있어 어떠한 레이아웃도 가능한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화장실은 남녀 구분되어 외부에 넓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삼 층부터 육 층까지의 총 전용 면적은 이백삼십팔 점 육팔 평인데요. 면적 대비 임대료가 저렴한 편이어서 가성비 사무실을 찾으시는 임차사라면 강추드립니다. 역에서의 거리는 다소 멀게 느끼실 수 있지만 건물 앞 버스 정류장이 있어 이 호선 역삼역 이용 시에도 수인분당선 한티역 이용 시에도 신분당선 양재역, 강남역 이용 시에도 모두 환승으로 편안하게 건물까지 이동 가능하십니다. 무료 주차는 층당 한 대씩 배정되며 지브이팔십과 지나인도 수용 가능합니다. 또한 추가 월주차가 필요하시다면 기계식 주차는 월 이십만 원, 자주식 주차는 월 이십오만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도곡주민센터 사거리 대로변에 위치한 셀라빌딩이었습니다. 위 번호로 문의주시면 더욱 자세한 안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끝판남 구독자님들의 하루를 응원하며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